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으로 함께할 파주다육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분갈이 아주 귀한 아이들 분갈이 분 터는 거서부터 이제 약식, 그 다음에 뿌리를 남겨서 하는 분갈이까지 완전 커팅하는 방법 알려드리고요. 자, 요거는 지금 브루니움, 요 준민대디님이 선물을 준 건데, 이 군생으로 한번 키워볼까 했는데, 야, 너무 군생이죠. 얼굴이 상당히 많이 작아졌죠. 요거 커팅하는 모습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기 전에 여기 보면은 이제 요 가위를 두 개를 준비했고요. 요 메스, 이제 커팅용, 가위로 커팅이 안 될 때는 이제 메스를 사용하려고 준비를 했고요. 핀셋, 이렇게 이제 흙털이용 삼지창 돼 있는 요걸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준비를 해놨으면은 이건 알코올입니다. 알코올. 소독용 알코올을 사용해서, 자, 이렇게 이제 기구들을 이렇게 이제 소독을 해놓고, 물론 이제 불소독을 해도 되고 다른 살균제를 사용해서 소독을 해도 되고, 이렇게 소독을 해 놓으면은 일단 균이 있어도 도망갈 거고, 균이 이제 들어오지도 못할 거고, 이렇게 이제 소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브루니움은 잘라질 수 있는 것만큼 그냥 뜯어지는 대로 그냥 편하게 이렇게 뜯어서 분갈이 하기 좋게끔 이제 뜯어 놓을 겁니다. 뜯어 놓을 거고, 사실 이 뿌리는 필요 없어요. 여기는 필요한 만큼 잘라내서 분갈이 할 예정이고요. 자, 오늘은 이것이 하이라이트가 아니고 이렇게 준비해 놨다가 이제 하나하나 떼어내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2도 떨어지고요. 이거는 3두, 2두, 2두. 이것도 이렇게, 이게 오랜 기간 이 구엽 보십시오. 구엽이 얼마나 오래된 건지, 몇 년 된 건지. 1년, 2년, 3년, 4년, 5년, 한 6년 정도 된 구엽이 있어요. 그럼 그 이상이 됐다는 얘기죠. 화분 속에서. 이걸 억지로 많이 떼어줄 필요는 없고요. 오래 묵었었기 때문에, 자, 요 정도 떼어주고, 자, 요 부분은 요 정도에서 가위로 딱 커팅을 해주세요. 자, 너무 위로 커팅을 하면 이거 두 개가 또 분리가 되니까 일단 2두 정도씩 이렇게 만들어서 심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르니움 준민대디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먼저 한번 가서 영상을 찍어드리고, 준민대디님도 이렇게 많은 아이들 분갈이를 잘 해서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 영상도 준비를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주 고급 매니아님들 해주시길 바라고요. 이거는 눈꽃님이 구입하셨던 건데, 방문해서 갖다 드렸더니 이게 어떻게 보면 상당히 고가죠. 고가이다 보니까는 눈꽃님이 요거를 커팅을 해서 분갈이를 잘 해서 잘 키워서 또 보내달라고 하시니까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터는 거는 얘네들은, 자, 이건 흙이 내 흙은 아니지만 털어서 보면 뿌리가 잔뿌리들이 엄청 잘 발달돼 있죠. 굵은 뿌리 많이 안 내렸는데, 야, 잔뿌리가 상당히 잘 발달됐어요. 자, 이거는 이제 분갈이 한 다음에 커팅을 한 다음에 이제 저희 다정 비빔밥으로 잘 심어서 뿌리를 잘 내려서 중간중간 키워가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이제 요거를 이제 좀 이따 이제 커팅을 할 거고요. 자, 이제 이렇게 잘 털어놨습니다. 이제 정확하게 이제 뿌리를 남기고 커팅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털어내고 있습니다.
커팅하기가 이렇게 쉽게 돼 있지는 않네요. 이렇게 해놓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실생을 한 겁니다. 실생. 흰 꽃이고요. 얼굴 보십시오. 제가 이제 교배를 해서 실생을 했는데 흰 꽃이 유일하게 이거 하나가 나왔어요. 이 꽃이 폈던 흰 꽃 흔적이 보이시죠? 이것도 상당히 대형종이고, 제가 보통은 장갑을 끼고 작업을 하는데 좀 귀한 아이들 작업할 때는 이렇게 맨손으로 작업을 합니다. 이건 제가 실생한 것 중에 흰 꽃이고 아주 특별한 빌로봄이죠. 이것도 좀 여러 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딱 하나 나와서 이렇게 이제 3두가 됐어요. 올해 이제 분지시켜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1두씩 커팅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늦은 감이 있지만은 부지런히 해서, 여기 이제 저희 다정비빔밥 심어놨던 아이, 생각해보면 빌로봄들이 잔뿌리를 많이 내렸고요. 이것도 이제 요 정도 털어서 좀 이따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은세계라고, 제가 보기에는 그 은세계하고는 조금 틀리는데 은세계라고 해가지고, 근데 이제 이렇게 아셔도 됩니다. 이제 지금 이것도 흰 꽃인데 일본에서 온 은세계라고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누가 한 거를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러 가서 얘를 보고 그날 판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은세계가 아니지만은 은세계 이상으로 품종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구입을 해서 종자를 쓰려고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면 씨앗도 하나 있고요. 이것도 1두씩 갈라서 늘려 놓으려고. 아주 대형종의 윤감이 있고, 은세계가 보면 약간 여기가 이렇게 뾰족할 정도는 아닌데, 이거 상당히 뾰족, 은세계보다는 좀 뾰족한 품종이라서 제가 이것도 한번 분갈이를 해서 또 이것도 어떻게 분갈이 하는지, 이거는 상당히 큰 화분에 이렇게 사용을 했던 아이고요. 자, 이게 이제 잘 안 털릴 경우에는 삼지창을 이용해서 이렇게 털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런 거 흙 작업할 때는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인 작업은 제가 장갑을 다 끼고 합니다. 자, 이거 잘 털어놨죠. 약간 물기가 있지만은 심기 전에 좀 말려서 심으면 되니까요. 이렇게 잘 털어놨고요. 이것도 덜 턴 부분을 이 삼지창 하나 갖고 있으면 아주 수월합니다. 손을 못 터는 부분들 이렇게 털면 굵은 뿌리 놔두고 이렇게 털어주고, 요 사이에 뿌리가 이렇게 상당히 다 좋죠. 그러니까 항상 이 건강한 거는 이 뿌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화분 속에 있어서 이제 잔뿌리까지 털어주는 이런 세심함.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게 5두인데요. 이 5두 중에 여기서 요 3두는 그냥 그대로 살리고요. 요 각각 옆에 붙어 있는 한두씩은 떼어내려고 합니다. 떼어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이건 좀 메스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메스로 해서 일단 몸이 안 다치게, 요 생장점하고 몸을 안 다치게 떼기 좋은 쪽 먼저 우선으로 이렇게 봐서 요 공간에 몸을 안 다칠 수 있는 공간에다 메스를 자 살살 이렇게 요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뗄 수 있는 정도. 자, 이제 밑으로. 조심해서. 자, 이제 어느 정도 벌어지죠. 벌어지는 거 살짝 띄어서, 자, 요거는 요렇게 떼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봐서 이제 뿌리 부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되니까 뿌리 부분을 어느 정도 확보해서, 그냥 띄어도 되는데 그냥 띄면은 몸이 생장점 부분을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칼로 다 메스로 다, 메스가 상당히 이게 잘 날카롭고 아주 잘 돕니다. 그러니까 뾰족한 부분에서 이렇게 자리만 잡아놔도, 자, 얘를 떼는 데는 크게 문제 안 되겠죠. 자, 이렇게 물론 뿌리까지 떼어주면 좋은데, 자, 요 정도 떼는 거, 아주 요 정도 떼는 거에 만족을 합니다. 요거는 3두에서 이게 지금 더 떼어도 되는데, 자, 요거는 한번 그냥 이렇게 알코올 소독 해주고 살짝 말려, 이거 살짝 말려 가지고요. 심기 전에 이제 살짝 말르면 이제 뿌리들이 이게 떨어질 건 떨어집니다. 요 상태로 얘는 그대로 심어 놓으면 일단 활착률이 좋아요. 활착률이 좋고, 자, 요 아이들은, 뗀 아이들은 이렇게 정리를 해 놓고, 지금 가위 좀 작은 거로 해서 큰 거보다는, 자, 여기를 좀 정리를, 굳이 요거 뒤에 얘네들은 굳이 뗄 필요가 없습니다. 뿌리는 여기서, 예, 뿌리는 여기서부터 나올 거니까.
요 정도 다듬어 놓은 다음에, 자, 요것도 이렇게 소독을 해놓고 마찬가지로 요것도 1차적으로 다듬어 놓은 다음에, 자, 얘네들은 이렇게 묵은 뿌리는 이렇게 잘라주고, 자, 요거는 좀 여유 있게 남았죠. 여유 있게 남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이렇게 3두짜리. 자, 대단하죠, 이것도. 이거는 바로 자르는 것보다는, 자, 이렇게 이제 좌우로 3두짜리는 좌우로 흔들어서 공간을 확보해야 됩니다. 이제 공간, 자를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놓고, 이렇게 보면 이제 요 공간으로 칼이, 요 메스가 들어갈 수 있죠. 몸을 안 다치는 선에서 이렇게 떼어납니다. 잘 떼어놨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동으로 떨어지네. 자, 이렇게 최대한으로 뿌리를 살려서, 이건 좀 큰 가위로 해서, 자, 이렇게 이것도 소독. 일단 커팅을 하고 나서 소독은 필수입니다.
자, 요거는 좀 뿌리가 좀 남아있죠. 그 뿌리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자, 요 정도만 가져도 요 안에 보면은, 자, 좀 남아있죠. 요 안에 싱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뿌리를 아주 완전히 잘라내지 않았습니다. 자, 요 정도로 해서 다음에 이제 요거 은세계로 이름이 돼 있는데, 요거는 은세계가 아니지만은 품종 자체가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흰꽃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것도 종자로 쓰려고 판매 중에 또 이게 판매가 안 됐기 때문에 제가 구입을 해서 온 아이. 자, 살짝 칼집을 내고 찢어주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 살짝 칼집을 내주면 됩니다. 살짝. 자, 이렇게 찢어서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그 옆에 이제 구엽들, 사실 정리는 요거 뭐 깔끔하게 정리 안 해줘도 돼요. 좀 약간 지저분한 것들만 이거 굳이 까만 거 떼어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요게 겉에 뿌리 역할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이거 자라는데 보호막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보호막 역할을 해주는 거니까. 자, 이제 이 정도 되면은 뿌리가 상당히 잘 내렸죠. 요 정도에서 정리해주고, 자, 요 잔뿌리들, 사실 잔뿌리들은 많이 필요 없습니다. 굵은 뿌리가 이제 주가 돼야 되고요. 자, 여기 이제 흉터가 남아있죠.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제 살짝 어느 정도 여기에 물기가 다 말라서 완전히 너무 바삭 말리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 마르고 균이 침투하지 못할 정도까지 마르면은 이제 그때 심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커팅하는 모습 어렵지 않게 저는 커팅을 한 것 같지만은 신경이 저도 이거 커팅할 때는 아주 정신 집중을 해서 커팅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맨손으로, 원래 수술할 때 균이 들어갈까봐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오히려 그 작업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맨손으로 해서 뭐 손도 이 알콜로 소독을 하고 하면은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이것도 지금 아기가 통통하게 여기 살이 잘 쪄 있고요. 눈꽃님이, 자, 이거를 원래 1두씩 눈꽃님이 자르라고 했는데 1두씩 자르는 것보다는 자, 요 정도로 해서 잘 키우고, 이거는 뭐 언제든지 커팅이 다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커팅이 다 가능한 아이들. 이걸 생각해 봐서 커팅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자, 이따가 봐서 1두씩 다 귀한 아이들일수록 요 1두씩 분지해서 키워놓는 것도 좋죠. 자, 이상으로 커팅 영상 눈꽃님 거, 또 저희 거, 준민대디님이 선물 주신 브루니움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전화 문자 주시고 댓글로 주셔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